이것만 알고 가셔도 영상 다 보신 겁니다. 아, 배추를 재배하면서 인위적으로 간격을 좁게 심으면 배추가 스트레스 받습니다. 아, 굉장히 달지 않고 품질이 떨어지는데요. 그러면 어떤 알배추를 골라야 할까요? 바로 노랑쌍배추라는 품종이 진짜 맛있는 알배추인데요. 이걸 확인하시려면 마트에서 밑동이 노란색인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추 사서 손질하면서 다 버리는 분들 계세요. 진짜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 비싼 알배추 하나도 안 버리고 만들 수 있는데요. 안 버리고 나박김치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오리지널 알배추입니다. 아, 일단 잘라서 깨끗하게 세척은 꼭 해주세요. 벌레가 많이 꼬이기 때문에 농약이 진짜 많이 치댑니다. 먼저 밑동을 잘라주시고요. 겉잎을 차곡차곡 모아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 잘린 부분 있잖아요. 이거를 도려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려내줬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쌈이 버리는 거 없이 다 나오죠. 자, 밑동이 깨끗하게 잘렸는데요. 자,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 양배추 밑동 버리시나요? 아니면 그냥 드시나요? 사실 딱딱해서 버리는 것이지 파괴되지 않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잎에 비해서 훨씬 많습니다. 어, 이 레시피에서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질한 양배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잎이 큰 부위는 흰 부분은 한번, 이쪽 부분은 반으로 갈라서 한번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월동무 손질해 볼 건데요. 배추와 같은 크기로 나박 썰어주면 됩니다. 저는 삼분의 일 정도만 쓰겠습니다. 진짜 맛있는 부위가 이 초록색 부위인데요. 달큰한 맛을 가지고 있어서 끝부분도 같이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쓴맛을 싫어하신다면 저처럼 물을 반토막 사용하시거나 하얀 부분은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이상해서 못 먹는 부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있다가 믹서기에 갈아서 같이 써줄게요. 자, 이제 배추와 물을 절일 건데요. 어, 여기에 팁을 드리자면 물은 한 열 컵 정도 넣으시면 일 리터 되는데 일 리터 정도 준비해 줄게요. 자, 소금을 물에 다섯 스푼 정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금은 천일염인데요. 이렇게 소금을 물에 살짝 풀어주세요. 이게 다 녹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이게 절이는 용도라서. 자, 이 상태로 물을 부어서 절여주세요. 조금 더 고르게 절여지고 빨리 절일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삼십 분 정도 절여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양념장에 들어갈 거 손질해 볼 건데요. 자, 쪽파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쪽파 한 줌은 흰 부분의 흙을 먼저 제거해 주시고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흰 부분은 송송 썰어주세요. 초록색 부분은 나중에 고명으로 넣어줄 겁니다. 고명으로 넣을 초록색 부분은 삼 센티미터로 썰어주겠습니다. 아, 홍고추나 청양고추 송송 썰어주시면 됩니다. 다섯 개 정도 썰어주시면 되고요. 밀가루 푼물에 담그시고 씻으면 농약이나 불순물이 깨끗하게 씻겨나갑니다. 나박김치 자체가 야채를 통째로 먹는 거라 정말 깨끗하게 씻겨야 합니다. 자, 나박김치에 배 이분의 일 개 썰어줄 건데요. 어, 저는 집에 배가 없는데요 하신다면은 대용으로 매실청 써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반 개 정도만 제가 썰어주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사과입니다. 사과도 똑같이 배랑 이분의 일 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간혹가다 사과랑 배를 통으로 나박김치에 넣어도 되나요? 라고 말씀해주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는 딱딱하죠? 배는 물렁합니다. 어, 이게 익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과일이 갈변되어 물러집니다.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고 과일을 갈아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프리카 썰어줄 건데요. 반은 고명으로 넣기 위해 길게 썰어주시고요. 반은 양념에 같이 갈아서 넣을게요. 자, 이렇게 씨앗은 버려주시고, 자, 이렇게 썰면 미끄러우니까 눕혀서 썰어주세요. 하나는 길게 썰어줄게요. 자, 이 반은 갈 때 써줄 겁니다. 자, 이제 양념을 갈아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배추 밑동 넣어주고요. 아까 썰어 남은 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파프리카 넣어주고 썰어준 배 넣습니다. 사과 넣어주시고요. 대파 흰 부분 넣어주세요. 마늘 다섯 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강 넣어줍니다. 어, 이 생강 한 톨 넣어주는 거는 맛 때문이 아니라 김치 발효 냄새를 생강이 잡아줘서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생수 한 컵 넣어주시고요. 천일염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 자, 이제 채망을 가져와서 고춧가루를 좀 불리면서 풀어주도록 할 건데요. 최대한 빨간 국물이 우러나오게 해줄게요. 저희는 고추물만 쓸 겁니다. 고춧가루 다섯 스푼 정도를 갈아둔 야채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서 이렇게 위에서 숟가락으로 슥슥 저어주면 아주 잘 풀립니다. 자, 여기에 소금 두 스푼 넣어주고요. 과일 안 넣으신 분들은 이때 설탕하고 매실액 한 스푼씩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 바로 국물을 부어주도록 할 건데요. 아, 나박김치는 새우젓으로 간하지 않고 소금으로만 간해 국물이 정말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아까 썰어준 파 넣어주시고요. 파프리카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양고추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나박김치가 완성되었는데요. 먹어보면 아, 약간 짭조름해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배추와 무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간이 딱 맞게 됩니다. 어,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갑니다. 아, 드디어 어, 겨울무랑 겨울 알배추가 정말 달큰하니 맛있는데요. 어, 입맛 없을 때는 어, 이 개운한 국물에 한 숟갈이면 입맛이 확 살아나겠죠? 이제 하루 이틀 숙성시키면 진짜 맛이 더욱 살아날 거예요. 맛있게 드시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음.